이십구 장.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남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자, 오늘 이십구 장 이 내용 살펴보기 전에 앞서 우리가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의 내용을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난 이십칠 장에서 다윗은 오랫동안 아, 이제 사울로부터 이렇게 쫓기는 가운데 많이 지쳤습니다. 그래서 지나친 이제 두려움에 막 사로잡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좀 다, 다윗답지 않은 그러한 엉뚱한 행동을 했었죠. 스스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아, 최고의 상책이 바로 이거다 하면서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자신을 죽이려고 쫓는 이 사울왕이 특별히 제일로 어, 이렇게 부담스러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러한 대적이죠. 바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것 블레셋 왕에게 자신을 보호해 주십사 하면서 그의 수하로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었죠. 물론 그렇게 해서 뭐 일시적으로 이 다윗은 에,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음 장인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스스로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행동했던 다윗이 이제 이 블레셋으로 투항하고 나서 엄청난 궁지에 몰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이십구 장을 읽었지만 자, 이십팔 장 일 절을 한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자, 시작. 그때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여기 보니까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을 향해서 너는 밝히 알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뭘 알라는 것이죠? 이제 너의 정체가 분명해졌다 그거죠. 이제 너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편이 아니고 너는 이제 내 편 되었다. 너는 블레셋 편이 되었다. 이걸 너는 알아라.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이 바로 육신의 생각이 주는 무서운 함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다윗이 힘들고 두렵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런 상황일수록 더욱더 마땅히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저 그냥 육신의 생각만 가지고 그냥 블레셋 왕 아기스를 의지했을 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블레셋의 편이 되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막 그냥 육신의 생각만 앞서가지고 자꾸만 이 세상을 의지하게 되고 이 세상에 기대어 살게 되면요, 어느 날부터인가 세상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너는 밝히 알라. 너는 이제 우리 편이 되었다. 이렇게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정체성이 이렇게 변화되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만 또 머무르는 것이 아니죠. 이십팔 장 일 절을 계속 보시면 너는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제는 나와 더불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너는 싸워야 된다. 이런 말이죠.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장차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에요, 다윗이. 근데 그 다윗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블레셋을 위해서 이스라엘과 싸워야 할 그러한 상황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이 낳은 결과가 이렇게 어처구니가 없고 무서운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그렇습니다. 육신의 생각대로 그렇게 행동했던 이 다윗, 로마서 말씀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야 할 수밖에 없는 대적이 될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다윗은요, 비로소 정신을 바싹 차렸을까요? 너는 밝히 알라. 이 아기스 왕의 말이 마치 자신을 책망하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렇게 들렸을 것입니다. 너는 밝히 알라. 야 다윗, 너 정체가 뭐냐? 너는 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아니냐? 너 정신 차려. 넌, 너는 밝히 알라. 그래서 이제 정신이 번쩍 난 다윗은요, 이제 블레셋 왕의 요구에 제대로 답을 하지 못해요. 아주 애매모호한 그러한 답을 하죠. 이십팔 장 이 절 그 상반절에 보시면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이게 좀 지혜로운 그러한 답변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왕의 뜻대로 이스라엘과 싸우러 나갈지 말지 당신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 나간다는 말도 아니고 안 나간다는 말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기스 왕을 좀 헷갈리게 하는 그러한 답변이지요. 그러나 이 아기스 왕은 이런 다윗의 말을 듣고, 예, 내가 전쟁에 참여하면 당신을 위해서 이스라엘과 싸워주면 어떤 대가를 주시겠습니까? 이런 흥정의 말인 것으로 생각하고는 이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이 전쟁을 네가 잘 끝내주면 다윗에게 아기스 왕을 지키는 시위대장 자리를 그렇게 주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왕을 지키는 시위대장의 자리는 왕의 최측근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왕이 가장 신임하는 사람에게만 주는 아주 막강한 직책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사울의 손으로부터 이렇게 벗어나기 위해서 인간적으로 막 행동해서 블레셋에 투항했던 이 다윗은요, 오히려 블레셋의 핵심적인 위치로 더 깊이 깊이 그렇게 붙잡히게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엉뚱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다윗, 오히려 더욱 해결하기 어려운 난관에 빠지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아마 가슴을 치면서 후회했을 것입니다. 비로소 정신을 차렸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렇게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다가 아이고 이렇게 그냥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러한 신세가 되고 말았구나. 그리고 뭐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한 난관으로부터 벗어날 방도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꼼짝없이 블레셋 왕에게 이끌려서 이스라엘과 싸워야 하는 전쟁에 이렇게 동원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이런 상황을 앞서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데 감사한 것은 이런 치명적인 상황에 빠진 다윗을, 이거 한바탕면 이스라엘과 싸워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와 싸워야 돼요. 이런 상황 속에 처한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결코 외면치 않으셨다는 것을 오늘 이제 구 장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다윗이 어떻게 이 함정으로부터 이스라엘과 싸울 수밖에 없는 이 엉뚱한 그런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구 장 이 절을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자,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그렇습니다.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꼭 붙잡힌 다윗은 이제 아기스 왕 곁에 친위대와 같은 그러한 자리에 지금 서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의 대적 블레셋 왕 아기스를 지금 가장 가까운 곳에서 다윗이 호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이제 여차하면 공격하게 되는 그러한 자리에 지금 다윗이 서 있는 것입니다. 황당한 모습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할 사람이 지금 대적 원수의 호위병이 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참으로 다윗도 그 상황에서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야, 내가 지금 이렇게 지금 블레셋 왕을 호위하는 이러한 일들을 내가 하고 내가 어떻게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겠는가. 그런데 이 공욕, 이 곤욕스러운 이 함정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건져내 주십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좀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자, 무슨 말씀이죠? 지금 블레셋의 참모들이 지금 왕의 시위대장 자리를 약속받은 다윗을 어, 막 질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에 대해서 별안간 불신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왕이여, 이 히브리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이 사람을 전쟁터에 데리고 나갔다가는 곧바로 우리를 반역하고 우리의 대적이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하면서 칭송받던 그러한 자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다윗을 믿고 예, 함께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죠? 자, 육 절과 자, 칠 절을 또 봉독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지 하지 말라 하니라. 그렇습니다. 다윗 지금까지 지켜본 너는 참으로 정직하고 악이 없는 사람인 것이 분명하다. 그래서 나는 너를 믿고 너와 함께 전쟁터에 나가서 이스라엘과 싸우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참모들이 너를 믿지 못한다. 너를 좋아하지 않는 듯하니까 너는 그들에게 거슬러 보이지 말고 그냥 돌아가 있어라. 그러니까 후방으로 그냥 돌아가 있어라. 이런 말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때 다윗이 뭐라고 말하죠? 팔 절을 봉독합니다. 이제 위기에서 벗어났어요. 이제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해요. 다윗이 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주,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그렇습니다. 아니, 내가 뭘 하였나이까? 왜 나를 믿지 못하셔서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이런 식으로 그 난관 앞에서 오히려 왕에게 큰 소리를 뻥뻥 치면서 당당하게 그 벗어나고 싶은 그 자리, 그 난관의 자리로부터 그렇게 벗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다윗은 블레셋의 손으로부터 풀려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을 그 당혹스러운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분, 이 일을 행하신 분, 여러분 누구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까지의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다 못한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직접 나서신 것이죠. 다윗의 그 오도 가도 못하는 그 난처한 상황을 모시고 계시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서셔서 그를 난관으로부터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동일한 스토리는 아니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의 경우에도 이런 비슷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이제 기근이 들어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이 이 다윗과 같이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아, 저기로 내려가면은 살 것 같다. 인간적인 생각만 앞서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죠. 식량을 구하러. 근데 이 애굽으로 딱 가니까 이제 자신의 아내의 이제 외모가 굉장히 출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나를 해하고 이 아내를 빼앗을까 해서 굉장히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죠. 그래서 자신의 아내 사라를 자신의 여동생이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 덕분에 자신의 아내가 합법적으로 애굽 바로왕의 그러한 아내가 될 뻔한 한 그러한 상황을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아브라함의 아내 이 사래를 통해서 아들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후손을 그렇게 이어가게 하신다고 그렇게 하셨는데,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 또 그러한 행동, 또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거짓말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틀어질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같은 난관에 처한 아브라함과 사라를 그 난관으로부터 구해내시죠. 하나님께서 이 사라를 아내로 삼으려고 했던 바로 왕에게 그 밤에 큰 재앙을 내리셔서 막 그냥 기겁하게 하시고 서둘러서 아브라함을 호출하고 그의 아내 사라를 그렇게 되돌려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이십니다. 때로는 당신의 자녀들이 그들 스스로의 어떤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육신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스스로 난관에 빠지게 된다 할지라도 그 난관에 빠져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절대로 그냥 방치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고 죽기 일보 직전에 처하게 됐다 할지라도, 정말 오도 가도 못하는 벼랑과 같은 곳에 처하게 된다 할지라도 그곳으로부터 극적으로 구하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믿고 기도하며 의지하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연약해요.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때론 다윗처럼 어떤 위기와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에 육신의 생각만 앞서가지고 야, 이게 상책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이다 하면서 엉뚱하게 행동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아브라함처럼 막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던 그런 식으로 엉뚱 막 거짓말을 말할 때도 있습니다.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그런데 그런 우리라도 그런 우리라도 하나님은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유가 뭘까요? 이처럼 때로는 다윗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또 육신의 생각으로 인하여 엉뚱한 길로 들어서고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를 그럼에도 하나님은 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왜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가 너를 통해 내 뜻을 다 이루라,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기 위해서 당신의 자녀 많이 연약해도 그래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더 깊이 빠지기 전에 건지시고 완전히 넘어지기 전에 이렇게 세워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그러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도 오직 의지해야 할 곳, 의지해야 할 대상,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것입니다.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막막하고 두려워 보여도요, 여러분, 절대로 이 실수한 다윗처럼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육신의 생각을 따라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이 세상이 상책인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길은 결국 하나님을 이렇게 거스리는 일이 될 수밖에 없고, 이 다윗이 한번 터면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와 또 하나님과 대적하여 싸우는 블레셋의 장수의 위치에 설 수밖에 없게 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자리에 우리를 세우는 참으로 곤욕스럽고 더 깊은 함정으로 우리를 이끌 수밖에 없는 그러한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은 때로는 답답하고 느리고 불확실해 보여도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확실하게 붙들린 길이고 가장 안전한 길이고 가장 확실한 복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너는 밝히 알라. 너의 정체가 뭐냐? 너는 다름 아닌 나의 자녀다. 나의 백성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를 결단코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나만 바라보고 나만 의지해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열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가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